오늘은 성경과 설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성경은 설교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고 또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구약 성경은 또는 신약 성경은 어떤 설교학자들은 이 성경 자체가 모두가 다 설교집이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선지자나 사도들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설명하는가, 이것이 그 주된 관심에서 볼 때에 어떤 의미에서 성경도 하나의 설교집이라고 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재밌는 것은 우선 구약 성경을 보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은혜롭게 성장하고 부흥하고 발전할 때는 언제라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했다. 이것을 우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어렵고 또 가장 쇠퇴할 때는 언제냐? 하나님의 말씀이 없거나 잘못된 하나님의 말씀, 즉 거짓 선지자들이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했을 때 역시 그때가 바로 그 이스라엘 민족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때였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부흥시켜 줄 때는 반드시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증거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대로 그 구약이 말라기로서 구약이 끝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말라기가 끝난 다음에 400년 동안 그것을 우리는 흔히 중간 시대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이 오기까지. 근데 그 세례 요한이 출현할 때까지 그 중간 시대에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늘 말씀으로 양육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회당 제도가 있었습니다. 회당은 물론 교육제도인 동시에 또 이스라엘의 또 행정의 중심이기도 하지만은 역시 그 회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강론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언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위로와 또 삶의 지도를 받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흥미를 끄는 것은 예수님 오시기 전 한 1세기 전에 여러 가지로 그 회당에 제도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적에 그 랍비들이 그 한 일 가운데 하나는 뭐인가 하니까 성경 말씀은 너무 진부하니까 좀 인기 있고 또 좀 어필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 생각해낸 것이 바로 그 탈무드 또는 미드라슈, 미슈나 같은 유대인들의 그 법전을 가지고 설교를 했을 때 엄청난 파장을 가지고 인기가 좋았고 아주 사람들이 좋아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만이 그것이 바로 좋은 설교냐? 그건 아니라고요. 오늘 현대인들도 좋아하는 설교자가 반드시 성경 말씀을 제대로 증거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는 그 자기 그 취향에 맞고 또 자기 정서에 맞고 또 자기들의 그 욕구에 만족하면 늘 아멘하고 그리고 그걸 좋아하는데, 그 욕구에 맞고 자기 취향에 맞는다고 해서 그것이 바로 인기 있는 설교가 좋은 설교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 오시기 전 1세기 전부터 유행했던 성경을 설교하지 아니하고 탈무드나 미드라슈, 미슈나 같은 그런 그 책에서 설교한 것들이 너무나 인기 있었 나머지 점점 말씀에서 멀어져 갔다. 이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있잖아요. 왜? 뭐 듣기 좋은 말도 한두 번이지 계속 똑같이 뭐 탈무드에 대한 얘기를 하면 그것도 또 싫증이 나지 않겠어요? 그러면은 당시의 사람들이 다시 설교로 돌아갔으면 참 좋겠는데, 다시 말씀으로 돌아갔으면 참 좋겠는데, 그러나 말씀으로 돌아가지 않으면서도 유대 공동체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한 것이 뭐인가 하니까 성경에도 없는 아주 세세한 율법주의, 율법을 만들어 가지고 이스라엘을 통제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요. 안식일 날 뭐 몇 발자국까지 가면 돼도 몇 발자국 이상 가면 뭐 안 된다든지, 뭐 벼이삭을 뭐 따는 건 뭐이고 뭐 부비는 건 뭐 타작이라든지, 요렇게 아주 세세하게 말하자면 그 통제하기 위해서 그런 그 제도를 이것이 바로 율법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율법주의는 복음에서 멀어져 갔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세례 요한이 출현하고 예수님께서 이제 뒤따라 나오시는데, 그 세례 요한이 한 일 가운데 제일 처음 한 일이 뭡니까? 바로 설교의 회복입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 그러니까 기독교는 처음부터 말씀의 종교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핵심은 뭐인가 하니까 회개와 천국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뒤따라오신 6개월 후에 뒤따라오신 예수님께서의 메시지도 뭐인가 하니까 바로 회개와 천국 복음을 힘있게 증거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우리 죄를 속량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지만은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는 천국 복음을 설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오신 분이요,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창조주인 동시에 우리의 구속주로서 그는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이 누구시며 구원이 무엇이며 또 구원의 방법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설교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 잠깐요, 구약 성경 가운데 그 느헤미야서를 잠깐 우리가 참고해 볼 필요가 있는데, 그 느헤미야서의 그 8장 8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으로 그 낭독하는 것을 깨닫게 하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뭐냐 하니까 바로 오늘날의 그 강해 설교의 원리가 바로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첫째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그 다음에 백성으로 하여금 그 낭독한 것을 깨닫게 하는, 그러니까 해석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깨닫게 하는 것, 소위 말하자면 적용하는, apply 하는 게, 그게 참 중요한 것을 말씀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 구약 시대의 교회 부흥도 결국은 뭐인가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그것을 깨닫게 한다는 게 뭡니까? 그러니까 해석한다는 interpretation 아닙니까? Interpretation 해가지고 그 다음에 뭡니까? 깨닫게 하는 거, applied 하는 거, 적용하는 거. 이것이 말하자면 구약 성경이 이해했던 설교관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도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구체적인 삶을 실제적으로 지도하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이 구약 성도들이 가졌던 개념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신약 성경에 보다 구체적으로 그 설교에 대한 이해가 나와 있는데, 제가 오늘 시간 나는 대로 몇 가지를 쭉 들면서 말씀을 드리다가 부족한 부분은 다음 시간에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clears throat> 요한복음 1장 45절에 보면은, 요한복음 1장 45절에 보면은 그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전도를 했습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전도하면서 한 말이 여기 1장 45절에 나와 있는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의 율법에 기록하였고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참 흥미있는 말 아닙니까?
가령 예를 들면 그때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말할 때, 요단강에서 나온 위대한 지도자 예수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다. 말하자면 written Christ죠. 기록된 그리스도. 그러니까 율법에 기록하였고 선지자가 기록한 그의. 참 재밌잖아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구약 성경 전체가 뭡니까? 율법과 선지자 아닙니까? 그죠? 그 율법과 선지자의 기록한 부인이 뭡니까? 기록한 그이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 현대 설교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것을 성경을 그냥 실존주의적으로 몇 가지 단어나 이렇게 골라가지고 무슨 크게 다 무슨 각색을 해가지고 무슨 신문의 예화하고 좀 어울러가지고 듣기 좋은 말로 하는 이런 오늘의 우리 스타일하고는 전혀 다른, 정말로 율법에 기록하였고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다. 그러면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읽고 설교할 때 설교자가 구약 성경에 율법에 기록하였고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나야 우리가 바른 설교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것이 말하자면 그때 당시에 그 유대사회에 있어서 공통적인 성경 이해고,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 설교의 모델이 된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했어요. 율법에 기록한 모든 것이 나에게 대하여 증거한 것이라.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가령 우리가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말라기까지 우리가 이 성경을 볼 때 언제라도 그 성경의 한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저 성경은 이것저것 그저 필요한 역사책을 모아둔 것이 아니라 한 분 하나님께서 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오직 한 목적인 하나님의 아들인 그리스도 메시아를 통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십자가와 죽으심과 그 부활을 통한 그 웅장한 구속의 대드라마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하는 그 내용이 구약 성경에 다 있단 말이죠. 그것을 우리가 발견해내는 것이 오늘 설교자들의 임무요, 사명이며 또한 소명이며 철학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사도행전 2장입니다. 사도행전 2장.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요, 무슨 이 최근에 많은 그 설교학에 대한 교과서들이 많지만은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놀라운 설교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설교의 패턴에서 우리는 진정한 의미 오늘의 설교를 배워야 되겠고, 또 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 뿐만 아니라 베드로 그리고 바울에게서부터 우리는 참된 의미의 오늘의 설교학을 배워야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가령 사도행전 2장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는 사도행전 2장이라 할 것 같으면 주로 생각하는 것이 오순절 성령 강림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사도행전 2장은 오순절 성령 강림에 대한 것인 것은 사실이지만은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은 사도행전 2장의 3분의 1은 오순절 성령 강림에 대한 것이지만은 3분의 2는 뭐냐니까 바로 오순절 이후에 베드로의 설교란 사실을 대개 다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두 걸 종합해보면 참 칼빈의 말을 생각하여 납니다. 우리 기독교는 우리의 구원은 말씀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된다. 말씀과 성령. 그러니까 성령과 말씀. 그러니까 말씀 없는 성령 운동도 문제지만은 성령 없는 말씀 운동도 그것도 문제일 것입니다. 그게 참 흥미있는 것은 사도행전 2장에 있어서 제일 처음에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은 다음에 바로 베드로의 설교 운동이 있었다고 하는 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아주 중요한 것을 시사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 베드로는 놀라운 설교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대로 베드로 하면 아주 불황무식한 사람으로 그렇게 알고 있지만은 실은 그 베드로도요, 당시에 유대 공동체에 말하자면은 제대로 교육을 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리고 6년 동안 토라 교육을 제대로 받은 사람이 베드로고, 특별히 베드로의 경우는 예수님의 수제자 아니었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예수 신학교 1회 졸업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당시에 예수님에게 그 설교와 그리고 성경, 그리고 요즘 우리 식으로 카운셀링, 상담, 그리고 전도, 선교, 그리고 무슨 이런 것을 아주 구체적으로 오늘날의 실천신학에 해당되는 것을 그들은 다 배웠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 큰 은혜를 받고 설교를 했습니다. 자, 오순절날 베드로가 설교할 때 본문이 어디였습니까? 요엘서 아닙니까? 요엘서를 읽고 난 다음에 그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 요엘서에 나타난 말세 남녀 종들에게 부어주실 말하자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그는 그것을 어디까지 연결시키는 거 하니까 예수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 사건과 연결시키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 오시기 전에 500년, 600년 전에 기록된 그 하나님의 말씀 예언을 바로 예수의 십자가와 죽음과 부활과 연결시키고 있다는 사실은 대단히 놀라운 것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가령 22절, 23절 <clears throat> 제가 좀 보겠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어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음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설교를 한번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요엘서를 가지고 응? 예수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음이라는 이런 웅장한 메시지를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설교입니다. 예. 이것이 바로 구속사적인 설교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설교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 많은 목사님들 가운데 소위 이른바 현상적인 설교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무슨 뼈쪽한 것은 무엇이고 펑퍼짐한 것은 무엇이고 둥글넓적한 것은 무엇이다. 이런 말하자면 소위 상징적인 설교, 예화 중심의 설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증거하는 이런 설교 말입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베드로가 설교하면서 인용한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니까 시편을 인용을 했습니다. 시편을 인용하면서 뭐라고 말한 줄 압니까? 이렇게 29절 보면 2장 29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러니까 그 시편을 인용하면서 손을 높이 쳐들고 말해, 여러분 보세요. 우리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우리 조상 다윗의 묘가 지금 우리가 다 아는 대로 우리 동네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하고 난 다음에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보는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말하되 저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베드로의 설교의 핵심은 뭔가 하니까 다윗이 벌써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벌써 내다보고 예언했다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베드로의 설교는 오늘 우리가 설교하는 것하고는 전혀 다른, 성경을 성경으로 볼 줄 아는, 성경을 하나님의 구속사적으로 자기 그런 시각으로 볼 줄 아는 그런 위대한 설교자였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는 그냥 성령 충만해서 그냥 고함이나 냅다 지르는 그런 설교가 아니고 그 수천 명의 군중들에게 차분하게, 만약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당시에 만약에 베드로의 설교가 진실이 아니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었다면 베드로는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그랬다면 베드로는 아마 돌에 맞아서 돌무더기에 돼서 아마 죽었을 것입니다. 왜 그런 줄 압니까?
베드로가 설교할 때는 오순절 설교 때는 오순절 당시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한 지 얼마 됩니까? 50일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유월절에서 50일입니까? 그죠? 예수님이 40일 동안 땅 위에 사셔 계시다가 그 다음에 열흘 후에 성령 강림이 있었단 말이죠. 예? 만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았다면 베드로는 돌모두에게 돌에 맞아 죽었을 것입니다. 그는 담대하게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이미 예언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시고 이 예수를 높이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인 것을 힘있게 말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이 바로 설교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에게 흥미를 자아내는 것이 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순절 성령 강림에 대해서 말하면서 오늘 현대 해석자들은 뭐라고 합니까? 모든 목사님들이 설교하면서 이 본문을 읽으면서 기도를 열심히 하니까 그만 하나님께서 이 기도 열심 120문도가 기도 열심히 한 것을 열심히 기도하는 것을 보고 성령을 부어주신 걸로 생각을 하는데 그것은 추측이지 그것은 우리 설교자의 자의적인 해석이지 성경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몇 날이 가지 않아서 못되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예? 아버지의 약속한 것을 어떻게 해요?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것은 기정사실이고, 그리고 그런데 왜 기도하라고 했습니까? 그것은 딴 것이 아니라 기도함으로써 성령의 사역을 받아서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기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경 바로 읽어야죠. 추측으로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여기 그 베드로의 설교 가운데 이것이 아주 명쾌하게 나타났습니다. 자, 33절 보면은 사도행전 2장 33절에 보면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그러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받아가지고 우리에게 부어주셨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의 그 위대한 구속의 틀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설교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가르쳐서 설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감동적인 그런 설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볼 것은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까지 있는 말씀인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사도행전 6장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6장의 핵심은 초대교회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사도들이 모여가지고 말하자면 회의를 하지 않습니까? 그 회의 가운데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구제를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초대교회 사도들이 가진 설교 이해가 무엇입니까? 구제가 나쁜 겁니까? 선교가 나쁜 겁니까? 봉사가 나쁜 겁니까? 다 좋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최우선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 그들의 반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공궤를 일삼았던 것이 옳았었던가 하는 이 아픔의 질문은 사실은 2000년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항상 물어져 왔던 그런 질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교회가 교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이런 일을 하고 이런 일을 하고 했던 것이 옳았었던가 하는 진지한 아픔의 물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성경에서 바라보는 설교 이해입니다. 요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